네, 오늘 썸네일은 십일월 십오일 날 발표가 됐죠. 십일월 십오일 날 그 미국의 이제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같은 이제 유럽의 증권관리위원회, 어, 규정 이름이 미카죠. 그래서 미카의 백서에 파이에 대해서 이제 나왔는데, 그게 이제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어, 미카 규정이 통과됐기 때문에 파이코인을 뭐 기관 투자자들이나 금융기관이나 거래소에서 취급할 수가 있죠. 이 미카 규정은 이제 거래소라든지 암호화폐 회사라든지 암호화폐 서비스를 한다든지 이런 데들이 하는데, 바이낸스도 통과 못했어요. 어, 업비트도 뭐 당연히 통과 못한 것 같고, 암호화폐는 뭐 몇 개가 통과되는지 제가 지금 못 찾았는데, 일단 열네 개? 뭐 거진 통과된 게 없어요. 그거를 이제 파이코인이 시-, 어, 통과가 돼서 그 미카 화이트 페이퍼에 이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제 하는데, 그래서 미카 파-, 미카의 화이트 페이퍼 백서 들어가면은 할 수 있다. 그런데 어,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되니까 이제 선취 매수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재미있는 어떤 차트 현상이 나왔어요. 한 번도 한번 말씀드렸죠. 아담과 이브 음, 패턴도 나왔고요. 그래서 한번 이런 게 있구나라고 뭐. 그리고 또 한 십일월 이십이일이니까 이제 오늘이죠. 오늘인데 오, 뭐 일요일이니까 그 스위프트에 대한 것도, 그러니까 참 뭐 저도 누가 들으면은 나이가 들은 사람이지만 참 왜 옛날 어른들 그러잖아요. 돌아가는 게 지름길이야 그러잖아요. 근데 정말 파이는 정말로 돌아가는 길 지름길로 하고 뭐든지 제대로 하고 뭐든지 바로 하고 그러면서 이제 어제 마치 로마 시민에게 고함처럼 그렇게 시월 일일 날 어, 우리 청태아팡 아줌마가 포효를 한 거죠. 그러면서 업계에 얘기를 했는데 그 뒷얘기도 오늘 어쩌면 좀 말씀드리고요. 일단 이게 중요하니까 이걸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이제 이에스엠에이가 European Security and Market Authority, 어, 유럽의 증권관리위원회죠. 그러면서 이 crypto asset 규제에 대한 거, 이게 이제 미카죠. 이거가 이제 공식적으로 신청을 한지는 우리 회원, 우리 구독자님들은 거진 다 아시지만 지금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나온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이 이유 미카 통과 암호화폐가 현재 총 오십삼 개 기업인데 오십삼 개 암호화폐는 아니고요. 어, 그래서 유럽 삼십 개국에서 미카 라이센스를 획득했다. 전자화폐 토큰인데 뭐 서클이라든지 소시에테 제네랄 포지, 뭐 멤브란스 파이낸스, 크립토닷컴 이런 데서 발행사, 발행사 열네 개가 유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하고요. 암호화, 암호 자산 서비스 제공사 거래소죠. 코인베이스, 크라켄, 빗스탬프, 엔 이십육 같은 글로벌 거래소하고 은행 핀테크 기업들, 요거 합치면은 서른세, 요거 합치면은 쉰세 개잖아요. 반면에 뭐 테더도 안 됐고 바이낸스도 아직 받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부 거래소에서는 안 되고 있다. 그런데 어, 파이는 뭐 스웨덴 거래소에서 이미 그 이티에프까지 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이유 전체 거래의 백 퍼센트는 아니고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이 퍼센트가 미카 규제를 받는 그런 거래소에서 이루어지나 봐요. 이게 지금 계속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가 생기고 난 다음에 뭐 피싱, 사기 이거는 육십 퍼센트 감소했고 기관 투자가들이 암호화폐 비중이 확대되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파이는 십일월 이십팔 일부터 기관 투자자들이 살 수 있게 된 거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연기금, 펜션이죠. 펜션 펀드들 이렇게 막 이십 년, 삼십 년, 십 년 보는 거. 십, 이게 야, 미국 국채 십 년짜리 사는 것보다 파이가 타이밍상으로는 제가 보기에 훨씬 낫거든요. 성공한다라는 보장만 있으면 그걸 체크하겠죠. 아직 이제 공식적으로 open mainnet도 안 나왔으니까 이런 걸 앞두고 청대어팡 박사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런 배경을 알고 시월 일일 날 그렇게 홍콩에서 그랬는데 며칠 전에 그걸 다시 올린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거 왜 다시 올린 거야 이거 코인 똑같이 올렸어요. 똑같이. 그래서 제가 야, 이건 뭐지? 그래가지고서 이제 자세히 봤더니 좀 이제 읽-, 읽혀지는 게 다르더라 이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여러모로 어찌됐건 이 파이코인은 기본이 달러 자산이잖아요. 그래서 파이코인 저희 집사람 혼자 했는데 혼자 노드도 안 하고 혼자 열심히 했, 했는데 사 년 됐는데 삼천 개 되더라고요, 이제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자기 지갑으로 금세금세 들어오죠. 저처럼 막 이렇게 뭐 referral group이 뭐 상대방이 뭐가 되, 되면 되고 뭐 이런, 이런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해도 그게 그냥 뭐 한, 한국 돈으로 따지면 삼천 개라 그래봐야 뭐 한 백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백십만 원이면 뭐 달러로 거진 천 불 가까이잖아요. 지금 달러 대비 원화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달러가 강세가 되고 있는 거죠. 원화로 보게 되면 이렇게 자꾸 거진 천오백 원에 육박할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사실은 지금 뭐 나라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주식 투자하는 한국 사람들 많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한국에서 그 미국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게 달러 표시 자산이기 때문이죠. 그런 게 있죠. 한국은 한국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국이 한국 주식을 사서 십 퍼센트 올랐다. 근데 한국이 환율이 십 퍼센트가 약세다. 그럼 똔똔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국 경제가 위험하면 다 팔아치우는 거죠. 왜 그러냐면 나중에 환전을 해야 되니까. 한국에서 환, 환전, 환전하려면 어, 뭐 천이백 원으로 일 달러 사다가 천오백 원, 천육백 원으로 사면 손해잖아요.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한테는 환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파이 채굴 하시는 분들도 환율이 중요하다. 근데 파이는 지금 달러로 채굴하고 있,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달러로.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좋고, 이게 이제 이유의 새로운, 이게 십이월, 작년 십이월 삼십일 날 이게 정해져서 요 공지는 십일월 십오일 날 나온 거예요. 요 공지는 십일월 십오일 날 나오고 파이 백서에도 이게 이제 나와서 십일월 이십팔일부터는 할 수 있다라는 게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제 이 파이가 이유 미카 규제 프레임워크에 공식적으로 등록됐다. 향후 법적 상장 및 더 넓은 글로벌 채택에 한가에 가는, 한 가까이, 한 걸음 가까이 가는 중요한 이정표다. 이유는 이거 말씀드렸고요. 요 해서 또 이런 거 하고 있는 거다. 여기에 이제 백서 보게 되면은 Pi Network achieves full MiCA compliance, safer future. 여기 쭉 보시게 되면 이제 이게 미카, 미카 백서인데요. 미카 백서에 들어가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대중에게 제공된다라는 거죠. 거래할 수 있는 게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거를 이제 배포하는 거는 십일월 이십칠일이고 이렇게 이제 공식적으로 됐는데 다른 어떤 암호화폐가 여기를 통과했나라고 제가 보니까 그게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까 여기 나온 것처럼 총 쉰세 개인데 이거는 암호화, 암호자산 서비스 제공사고 전자화폐 토큰 여기에 속할 거 열네 곳 들어갈 것 같은데 우리가 알고 있는 무슨 그런 데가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현재 미국에서도 뭐, 뭐, 아, 이거는 증권거래소 가는, 이거는 에스이씨 규정을 받는 거다. 이거는 상품 선물 규정 받는 거다. 이렇게 상품 취급받는 게 있고 증권 취급받는 게 있는데 파이는 확실하게 증권 취급으로 가는 거죠. 지금 여기다 신청한 거 보면, 그죠? 유럽 증권과 시장 어소리티의 암호자산, 유럽은 이렇게 가닥을 잡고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파이가 정말 돌아가더라도 또박또박 바른 길로 가니까 지금 시장에서 이런 게 나오니까 이제 <laughs> 이게 말씀드렸던 이제 아담과 이브 패턴인데요. 여기는 좀 잠깐 이렇게 떨어졌고 여기는 좀 둥그렇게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남성과 여성처럼 이게 쌍바닥인데 그냥 쌍바닥 패턴 중에 하나는 급속히 떨어졌다가 반등하고 하나는 바닥 다지고 올라가고 하는 게 이제 어, 이 주식하는 사람 중에 암호 여기 아담과 이브 패턴, 이건 남성으로, 이건 여성으로, 이게 바닥에서 하면은 쫙 올라간다. 이게 상투에서 생기면 쫙 내려간다. 이런 아담과 이브 패턴이 지금 파이코인에서 생겼다. 이런 건데 이게 이제 아담과 이브 패턴이에요. 첫 대세 반전이죠. 뭐 이런 게 있다. 그냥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이래서 연말에 오십 센트, 육십 센트 간다라는 소리도 주장하는 사람도 많은가 봐요. 파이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아담이 <laughs> 완성이 되고 삐쭉 나왔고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해서 아담과 이브 패션, 예, 패턴이 돼서 간다. 뭐 이런 이제 희망적인 얘기도 그렇게 나오는 거죠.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파이코인 아까도 참 돌아가는 길이 지름길이다 이 말씀 드렸잖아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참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어, 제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연세가 높으신 분들이 좀 많으시잖아요. 또 오십 대 이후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가만히 보면 어, 그 사람이 얼만큼 배웠건, 그 사람이 어, 뭐 어떤 세상 머리가 어떻게 잘 돌아가건, 참 못 배웠건 배웠건, 뭐 정말 복이 있건 복이 없건 어른들 얘기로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건 다 올라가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잊어버리고서 차근차근 모아가지면, 예전부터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팔십억 원 갖게 된다라는 소리는 참 도판에서 많이 들었는데, 이 사람한테도 듣고 저 사람한테도 듣고 국세청 직원한테도 들었어요.
그냥 하루는 국세청 직원이 그래요. 뭐 저랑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제가 뭐 주식 얘기도 하고 뭐 동양 철학 얘기도 하고 서양 철학 얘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가 친해지니까 그때 한번 물어보더라고요. 우부장님, 이게 혹시 팔십억이라는 숫자가 무슨 관련이 이게 세상에 뭐 관련이 있는 겁니까? 그래서 뭐 그런 걸 어떻게 아세요? 내가 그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돈이 암만 많아도 부모 유산이 팔십억이 넘으면 형제들이 싸움을 하더라는 거야. 내가 더 가져야 된다. 네가 더 가져야 된다. 그 소리를 제가 국세청 부동산 사과 조사국 직원한테 들었거든요. 근데 저도 도, 저도 도판에서 사람은 누구나 이게 팔십억은 갖게 되어 있다 이 소리를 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갖는 방법인지 뭐 그런 말씀은 제가 못, 지금 여기서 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 부의 해답이라는 책, 유명한 책이죠. 뭐 부의 원리라는 책, 이런 책들 보면 월, 원리는 정확히 설명해요. 원리는 정확히 설명하는데 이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은 인터넷 같은 거는 어 옛날에 인터넷이 없던 시절에는 노하우가 중요했잖아요. 노하우, 노하우가 있어야 된다고. 어떻게 하는지. 그런데 인터넷이 생기고 난 다음에는 노하우는 중요하지 않다. Nowhere. 정보가 어디 있는지만 알으면 된다. 방법이 어디 있는지만 알으면 된다. 그래서 인터넷 서핑에서 정보 서, 서핑하는 게 됐잖아요. 그 노하우에서 nowhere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인공지능이, 인공지능이 나온 거잖아요. 챗지피티도 나오고 찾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인공지능에 나오니까 즉각 자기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know what, 네가 know what, 네가 필요로 하는 게 뭔데 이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이요, 자기가 뭐가 필요한지 잘 몰라요. 나 돈이 필요한데 어디다 쓸 건데? 뭐 빚 갚을, 빚 갚아야 되는데요. 너 빚이 얼만데? 일억이요. 야, 그러면 일억 필요한 놈이 팔십억은 왜 찾는데? 일억 필요하면 일억을 찾으면 되지. 이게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없으니까 앞으로는 어떤 세상이냐? 자기가 필요한 것을 갖는 세상이 왔다라는 거예요. 이런 책들이 전부 그런 책들이에요. 이런 책들이. 근데 이게 말은 정답이야. 근데 왜 이게 안 되느냐? 보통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 이게 부의 해답에 나오나? 부의 해답에 나오, 예, 부의 해답에도 나오고 뭐 여기 이런데 저런데 나올 거예요. 요즘 이제 인공지능이 생겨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이게 대가리에 대가리에 뭐다가 막 돌아갖고 이천 가지 요소를 생각한대요.
이천 가지의 이천 개의 정보에서 어떤 결정을 내린다라는 거예요. 저놈, 저놈하고 싸워야 되겠다, 말아야 되겠다, 이런 것부터 이천 개가 자기 뇌 속에서 순간적으로 계산을 한다라는 거예요. 의식, 의식에서 이럴까 저럴까 순간적으로. 그런데 우리가 이제 꿈을 꾸는 거나 실제로 생활하는 거는 무의식은 사천억 개가, 사천억 개의 정보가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어떤 판단을 할 때 쓰는 팩트가 이천 개인데 무의식은 사천억 개라 그러면 무의식이 이천억 배 이상 많다라는 거 아니에요, 정보가. 그래서 자기가 암만 부자가 되고 싶고 자기가 암만 공부를 하고 자기가 암만 노력하고 작심삼일이라는 게 무의식에 있는 정보 사천억 개를 못 쓰는 거예요. 그 이 말이 이 책 두 군데 어디선가 나와요. 제 기억에는 부의 해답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무의식 사천억 정보 중에서 자기가 돈 벌 수 있는 거를 탁 찾아서 해야 되는데, 물론 저는 그걸 찾아서 하는 방법 알아요, 이제는. 그런데 뭐 그런 건 난 모르겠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시간에 맡기는 거예요. 이 파이코인을 하면서 제가 이거를 확인하게 된 거예요. 이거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거 언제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거 나 집 살 때까지는 좀 돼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근데 아마 그 기대는 전부 실망으로 끝났을 거라고요. 얘네는 돌아가더라도 제대로 간다. 그리고 판을 보고 패를 내는 거예요. 얘네들은 가만히 보면. 지금도 판을 보고 패를 내더라고요. 이게 법적 규제라든지 무슨 오픈마인드라든지 미카라든지 신청을 해두고 스위프트라든지 판에 따라서 패를 내는 거예요. 촌놈 광부터 먹는다고 막 호재를 아무 때나 터트리는 게 아니고 광패를 내갖고, 그러니까 시장에서 시장에서 어, 시장에서 이제 막 저만 해도 그랬잖아요. 야, 이거 바람 불 때 노져야 되는데, 지금 상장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공표해야 되는데, 지금 mainnet 해야 되는데, 저도 처음엔 그랬죠. 근데 얘네들 일하는 거 가만히 보면 광, 광이나 이, 어, 광 먹겠다고 덤벼드는 애들이 아니고, 뭐 고도리하고 청단 홍단 한다고 덤벼드는 애들이 아니더라고요. 판을 잘 보고 경쟁자들의 패도 잘 보고 이 판에 들어올라는 그 잠재적인 이 금융시장의 수요자들도 보고, 그리고 거기에 맞게 패를 하나씩 하나씩 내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다라는 걸 알고 자기가 시간에 대한 관념만 내려놓으면 저는 정말 파이코인으로 백억, 이백억 부자 되는 사람이 제 영상 보는 사람들 중에서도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그, 그 그러니까 이런 책 보면 어, 아 그래 말은 맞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그 이천억 배나 많은 무의식을 어쩌라고 이렇게 되잖아요. 무의식이건 의식이건 전부 시간 속에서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물질 세계에서는 시간만 자기 마음에서 내려놓으면, 시간만 자기 마음에서 내려놓으면 틀림없다. 파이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연금, 연기금 펀드 같은 게, 국부 펀드 같은 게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제대로만 하면. 얘네는 그렇게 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미카 규정, 이게 이제 미카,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먼저 나왔고, 스위프트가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나오겠죠. 모레쯤 나오겠죠. 미국 시각으로. 그러면은 법적인 준비는 끝난 거죠. 거진 끝난 거죠. 마지막에 미국에서 뭐가 한 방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스위프트도 벨기에에 있잖아요. 벨기에에 있잖아요. 그래서 미카 규정 통과한 거는 엄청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